대한민국의 수학을 너무너무 싫어하는 학생들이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2020 수능 22번 문항을 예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계어가 나와 있죠? 수학을 포기하고 있는 학생들은 아마 모를 겁니다. 오늘 헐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호가 나오거나 이런 기호가 나오면 이걸 순열이라고 얘기하고요. 이걸 조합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찬가지로 노래 한 곡 들을 시간만 이 헐크에게 할애해 주세요. 2020 수능 주관식 1번 문항을 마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순열은요, 순서대로 배열한다는 뜻이에요. 아, 몰라도 돼요. 개뿔. 몰라! 그냥 요 기호가 나왔을 땐 앞으로 요렇게 기억하세요. M부터 요것만 기억합시다, 여러분. 작아지면서 작아지면서 R개를 곱해라. 알겠죠? 요 말만 기억해 줍시다. 아, 앞으로 요 기호가 나오면요, 요 숫자부터 작아지면서 R개를 곱해라. 알겠죠? 그러면 이번에 조합이라는 기호, 이 C기호가 나오잖아요. 요걸 하는 겁니다. 결론이 뭐냐면요, NPR은 해야 돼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배열한 것만큼 여러분 취소시켜줘야 돼요. 다시 M부터 R개를 작아지면서 M부터 작아지면서 R개를 곱하고 R 팩토리아로 나눠주자, 그 말이야. R 팩토리아가 뭐예요? 이런 학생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알려드릴게요. 자, 2 팩토리아는 2 곱하기 1입니다. 3 팩토리아는 3 곱하기 2 곱하기 1입니다. 태어나서 처음 봐도 알 수 있는 얘기예요. 그 다음 4 팩토리아는요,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입니다. 그럼 5 팩토리아도 예상할 수 있겠죠? 이거 그래서 우리가 2 팩토리아는 2고요, 3 팩토리아는 6이고요, 4 팩토리아는 24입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그토록 좋아하는, 싫어하니까 수학을 안 하겠죠? 예, 이게 바로 개념이라는 겁니다. 지우겠습니다. 바로 2017 수능, 2017 수능 22번 문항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OP가 나왔네요. 아, 5부터 작아지면서 두 개를 곱해라. 이렇게 말했죠? 5부터 작아지면서 두 개를 곱해라. 더하기 OC가 나왔네요. OC는 5부터 작아지면서 두 개를 곱하고 뭐로? 2 팩토리아로 나눠주자 그랬어요.
그죠? 그럼 얘는 10이겠네요. 그래서 2017 문제, 우리가 2017 수능 22번 문제 주관식 1번 문항을 자, 30이라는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맞죠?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같이 다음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 수능 문제입니다. 여기서 엄청난 개념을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 자, 2018은 뭐냐면 5C3입니다. 5C3. 그러면 5 곱하기 4 곱하기 3을 한 다음에 똑같잖아요. 5P3 한 다음에 뭐로 나눠라? 3팩으로 나눠라. 맞아요? 그래서 여기 6이죠? 6이면 여기서 잡아먹으니까 정답이 얼마? 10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근데 이 풀이는 좀 비춥니다. 왜냐? 5C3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이. 5C3은요, 바로 5C랑 똑같다 이렇게 고칠 수가 있거든요. 요건 좀 알아두세요, 여러분들이. 아, 뒤에가 작을수록 좋구나. 만약에 여러분 10C7이 나오잖아요? 그럼 10개 곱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7개를 곱하려면. 그러니까 얘를 요거에서 요거 뺀 값 얼마로? 10C3으로 고쳐주자 그 말이야. 아, 대박! 100C 98을 구해라 그러면 아, 100C 2로 계산하면 되겠다 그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지우고요. 2018년 수능시험 문제 5C3이 나왔네요. 본능적으로 헐크의 말을 기억해서 아, 5C2로 고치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요? 5부터 이미 2017년도에 나왔었죠? 두 개를 곱하고 이 100으로 나눠라. 그럼 얼마입니까? 10이 되겠네요. 맞죠? 이게 2018년 바로 22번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2019년 문제를 헐크가 예상할 수 있었고 역시 적중됐습니다. 2020 22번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19년 문제 갑니다. 같이요. 6P네요. 6P는 6부터 작아지면서 두 개를 곱해라. 아, 이번엔 빼기죠. 빼기, 빼기. 그 다음에 6C는 6부터 작아지면서 두 개를 곱하고 2팩으로 나누자. 그러면 30에서 얼마? 15를 빼니까 정답은 15가 되겠네요. 맞죠? 그래서 우리는 2019 수능 22번까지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래 한 곡 들을 시간만 헐크에게 할애해 준다면 올해 수능시험에서 나올 문항들을 헐크가 반드시 맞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수학 절대 포기하지 말자! 헐크가 돕겠습니다. 또 다음 문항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참 늦게 알았어. 네가 없으면 나는 안 될 것 같아. 날 싸늘하게 대해도 좋아. 등 돌리고 외면해도 좋으니.